진로라는 말이 너무 어려워요. 쉽게 알려주세요.
진로는 한자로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단순히 어떤 직업을 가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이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은지에 대해서 좀 더 넓은 의미를 가지는 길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다른 사람을 돕고 싶어 라고 생각했다면 그 길이 바로 여러분의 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길, 즉 진로를 걷기 위해서 간호사나 사회복지사, 교사 같은 직업을 선택할 수도 있는 거죠. 진로를 찾는 과정은 마치 나만의 보물찾기와 같습니다. 나는 무엇을 할 때 즐거운지, 또 나는 무엇을 잘 하는지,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지와 같은 질문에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죠. 인생에 정해진 답은 없다라는 표현 자주 들으시죠? 진로는 정해진 답을 찾아가는 시험이 아니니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세요. 지금부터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나라는 보물을 찾아가는 신나는 여행을 시작해보면 어떨까요?